저는 춘천여고 3학년 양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여고 2학년 박성진입니다.
이름은 고은채고
춘천여고 3학년에 재학 중인 진도윤입니다.
남자 농구는 약간 개인 기술과 이런 1대1 쪽을 많이 한다면 저희 여자 농구는 이제 속공 농구랑 팀워크로 하는 농구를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섬세하고 약간 아기자기한, 약간 더 섬세한 것 같아, 여자 농구.
여자 농구는 약간 조직력, 힘 그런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는 게. 인스타 DM으로 멋졌다고 그러면서 연락이 와요. 친해지고 싶었다 이러면 약간 조금 잠시나마 연예인이 된 기분이 들어요. <laughs>
끝나고 직후는 너무 좋았는데 계속 얼떨떨한 것 같았어요.
진짜 진짜 좋았어요. 역대급으로. 4시부터 한 6시 반까지 운동하고 여기서 저녁 먹고 야간에 한 슈팅 1시간 정도 하고 한 9시쯤에 집에 가요.
다른 애들은 막 여름에 같이 막 모여서 물놀이도 가고 놀러도 많이 가는데 저는 운동 때문에 같이 못 가는 일이 되게 많으니까.
그냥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발목을 제일 잘 다쳤어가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안 될 때랑 좀 남들한테 뒤처지는 거가 보일 때?
좀 힘들긴 한데 약간 운동이 끝나고 딱 이렇게 앉아있으면요. 뭔가 뿌듯함? 오늘도 이겨냈다는 뿌듯함? <laughs>
네, 영화 보거나 밖에서 저녁 먹고 카페 가고 이런.
저는 더보이즈의 영혼을 되게 좋아해요.
저는 방탄소년단 좋아합니다. 저 뷔 좋아해요.
같이 운동하는 애들이랑 선생님 덕분에 버틴 것 같아요. 화장실이나 목욕탕 가면은 그 막 남자 아니냐고 물어보고 막 다시 나가서 여자 화장실 맞는지 확인해가지고 저희끼리 시합 가면은 다 같이 들어가면 오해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같이 화장실 가요.
막 약간 이상하게 쳐다보세요. 왜 남자가 여자 거기 들어오지? 막 이런 쳐다보시면은 항상 아, 저희 여자예요. 막 이러고. <laughs> 솔직히 처음에는 기분이 좀 상했는데 이제는 좀 그냥 좀 웃겨요, 그냥. <laughs>
팀에 없어서 안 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꼭 필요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여자 농구에 좀 영향력이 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그 좀 잘했던 선수, 이렇게 좀 기억이 오래 남는 선수?
이제 졸업해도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와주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팀에 꼭 필요한 선수가 되고 싶어요.